오늘은 우리가 지방자치법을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몇 가지 개념들을 간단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해원 교수입니다. 먼저 법이 과연 무엇인지, 어, 헌법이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지방자치법은 무엇을 위한 법인지 이 세 가지에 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법이라고 하면은 통상 어, 강제력을 가지고 있는 사회규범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규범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사람과 사람들 간에 있어서의 일정한 관계 맺음을 위한 하나의 원리로서 어떤 예절도 일종의 규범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자기가 스스로 어떤 내적인 어떤 규준을 가지고 뭐 일찍 일어나야 되겠다, 뭐 이러한 것들도 넓은 의미에서 하나의 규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규범이라고 할 때 가지고 있는 가장 본질적인 속성은 모든 규범은 사실 당위의 양식으로 전환된다는 것입니다. 하늘은 파랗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어떤 사실 명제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하늘은 파래야만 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든지, 즉 마땅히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 라는 엄명을 하는 경우에 그때 그러한 엄명 안에는 당위적인 의미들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법이라는 것들도 그것이 본질적인 의미에 있어서는 규범의 한 내용이다 보니까 법이 자신의 본연의 모습을 뚜렷하게 드러내는 계기들은 실제로는 당위의 양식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이러한 당위의 양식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명령. 명령 규범은 어떤 무엇을 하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무엇을 하라는 것은 그 상대방에게 일정한 자기 의무를 부과합니다. 어떤 무엇을 하라, 뭐 밥을 먹어라 이렇게 한다면은 그것에 따라서 밥을 먹을 의무가 상대방에게 부여됩니다. 또 규범은 상대방에게 일정한 부작위를 요구하는 내용들도 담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금지라고 합니다. 이 금지라는 당위의 양식은 예를 들어서 밥을 먹지 마라 라고 하면은 그 상대방에게 밥을 먹지 않을 의무를 부과합니다. 그래서 명령과 금지라는 당위의 양식은 그 상대방에게 일정한 의무를 부과한다는 측면에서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명령에 어, 대립되는 혹은 금지에 대립되는 개념이 바로 허용이라는 개념입니다. 허용은 그 상대방에게 일정한 재량 내지는 자유를 허락합니다. 어떤 무엇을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뭐 어떤 무엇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당위의 양식으로서 허용이 가지고 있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보통 누가 제게 자유가 뭐냐 이렇게 묻는다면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허용이란 당위의 양식으로 포착되는 상태.
일반적으로 우리가 규범이라고 한다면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명령, 금지, 허용 이러한 세 가지의 당위의 양식으로 포착될 수 있는 상태다, 혹은 포착될 수 있는 언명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명령, 허용, 금지 이외의 내용들은 사실 규범으로부터 자유로운 영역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당위의 양식은 법만 가지고 있는 특수한 내, 내용들은 아닙니다. 앞서서 제가 이야기 드렸던 뭐 예절이라든지 아니면은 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신념이라든지 혹은 어떤 종교적인 어떤 당위성을 띠고 있는 언명이라든지 이러한 것 안에서도 명령이나 금지나 허용 같은 언명들은 확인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규범들과 달리 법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큰 특수성은 명령, 허용, 금지 같은 이러한 당위의 양식을 뒷받침하는 권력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법은 일정한 강제력을 뒷받침하고 있고, 이러한 강제력의 본질은 결국은 폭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가 국가를 전제로 해서 국가 내의 어떤 법 체계를 이야기를 할 때 이러한 폭력성은 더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아시다시피 국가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폭력을 독점하고 있는 존재인 것이고요. 그래서 어, 국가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폭력성을 그대로 드러내어서 일정한 목적을 관철하는 경우도 있고, 또 그렇지 않고서는 어, 이러한 규범 체계를 만들어서 그런 규범에 대해서 일정한 경우에는 의무를 부과하거나, 이러한 의무에는 어떤 무엇을 하라는 자기 의무를 부과시키거나, 혹은 어떤 무엇을 하지 말라는 부작위 의무를 부과시키거나, 혹은 경우에 따라서는 일정한 재량이나 자유의 공간을 허락해 놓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법 체계 안에서 어, 가장 상위에 놓여 있는 법이 뭐냐, 혹은 규범이 무엇이냐 이렇게 묻는다면 다 아시고 계시겠지만 바로 헌법입니다. 헌법은 일반적으로 헌법이 뭐냐 이렇게 묻는다면 통상 헌법은 최고 규범이다. 하나의 정치 공동체 내에서 혹은 국가 내에 존재하는 최고 규범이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먼저 왜 헌법이 최고 규범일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규범이 있다 하더라도, 예컨대 아무리 좋은 헌법에 어떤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 만약에 누가 여러분들 목에 칼을 딱 들이대고 있다면은, 그럴 때는 칼을 들이, 들이대고 있는 그 사람의 의사, 이게 어찌 보면 최고 권력이고요. 그러면 그러한 칼 들이대고 있는 사람의 의지가 최고 규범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헌법을 최고 규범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헌법을 만들어내는 힘이 가장 강력한 권력에 의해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그러한 힘에 근거해서 헌법은 자신의 규범력을 관철시킵니다.
헌법을 만들어내는 가장 강력한 힘, 혹은 이걸 우리는 하나의 정치적 통일체 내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힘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보통 주권이라고 하죠. 우리 헌법은 일 조 제이 항에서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권이라는 것은 하나의 정치적 통일체 내에서 가장 강력한 최고의 권력을 이루는 용어입니다. 그런데 주권의 본질이 무엇이냐 이렇게 묻는다면 저는 주권의 본질은 헌법을 제정하는 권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즉 주권이란 것은 그 본질은 헌법을 제정할 수 있는 권력이고요. 그래서 역사상 등장했던 각종 혁명들은 누가 헌법을 제정할 것인지 이것을 둘러싸고 이루어져 왔던 어, 투쟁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헌법 일 조 제이 항에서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이 말은 대한민국은 정치 공동체 내에서 최고 권력, 즉 헌법을 제정할 수 있는 이러한 권력이 국민에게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있는 조항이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즉 헌법은 최고 권력, 주권 혹은 헌법 제정 권력에 근거하고 있어서 최고 규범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헌법인 최고 규범인 헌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권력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권력을 우리는 통칭해서 통치 권력 내지는 통치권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 헌법 일 조 제이 항에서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후문에 나와 있는 모든 권력, 이 모든 권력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통치 권력 내지는 통치권으로 새깁니다. 이러한 통치권은 최고 권력인, 즉 헌법 제정 권력인 주권의 발동에 의해서 헌법이 만들어지고, 그러한 헌법에 의해서 정당성이 부여된 권력입니다. 이러한 통치 권력과 관련해서 우리 헌법은 제사십 조에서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입법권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통치 권력 하면은 조금 거칠게 말씀을 드리자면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 이렇게 어, 이야기할 수 있을 터인데, 입법이라는 것은 일반적이고 추상적인 규범을 정립하는 권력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이고 추상적으로 정립된 그 규범을 구체적 문제와 관련해서 적극적이고 미래지향적으로 실현하는 활동, 이걸 우리는 행정이라고 하고요. 일반적이고 추상적으로 정립된 규범을 구체적 분쟁과 관련해서 소극적이고 보수적으로 실현하는 활동, 이걸 우리는 사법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정과 사법은 사실은 입법을 실현하는 권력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 관련해서 우리 헌법은 특히 입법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십 조에서 국회에 어, 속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고요. 행정권 관련해서는 헌법 육십 조 사항에서 행정권은 대통령을 수반으로 하는 정부에 속한다 이렇게 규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법권은 헌법 제백일 조 제일 항에서 법관으로 구성된 법원에 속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헌법에 의해서 국회나 정부나 법원은 헌법에 의해서 자신의 권력을 부여받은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권력, 즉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 같은 이러한 권력을 부여받은 이러한 권력기관들이 행하는 구체적인 권력 활동들은 궁극적으로 헌법을 위한 혹은 헌법을 구현하기 위한 과정이어야 하고 그 내용이어야만 합니다. 즉 입법권자인 국회 혹은 행정권자인 정부, 사법권자인 법원이 행하는 각종 공권력 활동들은 헌법 하위에 놓여 있는 권력 활동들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통치 권력의 구체적인 작용들이 예를 들어서 헌법에 위반된다든지 혹은 헌법에 부합하지 않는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헌법재판소에서 뭐 위헌법률 심판이라든지 헌법소원 심판 제도 같은 방식을 통해서 그 효력을 부정당하거나 혹은 어떤 정치적인 통제를 통해서 헌법에 원래 가지고 있는 자신의 권능을 보존하는 방법을 우리 헌법은 가지고 있다, 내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앞으로 이제 공부하게 될 내용들이 지방자치법입니다. 이러한 지방자치법은 바로 입법권자인 국회가 만드는 하나의 어떤 규범 정립활동의 결과물인 법률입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 헌법은 제팔 장에서 백십칠 조 제이 항에서 이렇게 규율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종류는 법률로 정한다. 그리고 헌법 제백십팔 조 제이 항에서 지방의회의 조직, 권한, 의원 선거와 지방자치단체의 장의 선임 방법, 기타 지방자치단체의 조직과 운영에 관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라고 우리 헌법은 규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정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규범, 대표적인 법률 중에 하나가 바로 지방자치법입니다. 물론 우리 헌법에서 지방자치에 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법률로 정할 수 있도록 우리 헌법은 규정하고 있고, 이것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법률이 지방자치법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지방의회 의원의 선거라든지 이것과 관련된 구체적 내용들은 공직선거법에서도 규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것 외에도 어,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도 있고요. 또 뭐 지방재정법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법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헌법상 지방자치를 구체적으로 구현하는 가장 대표적이고 일반적인 규범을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바로 현행 지방자치법입니다. 그렇다면은 어, 실제로 현행 지방자치법 제일 조에서 목적을 이렇게 밝혀놓고 있습니다. 이 법은 지방자치단체의 종류와 조직 및 운영, 주민의 지방자치 행정에 참여에 관한 사항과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사이의 기본적인 관계를 정함으로써 지방자치 행정을 민주적이고 능률적으로 수행하고 지방을 균형 있게 발전시키며 대한민국을 민주적으로 발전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즉 우리 헌법에서 백십칠 조 이 항에서 그리고 백십팔 조 제이 항에서 규정하고 있는 내용들을 받아서 지방자치법은 제일 조 목적의 내용으로 한 번 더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앞으로 이제 지방자치법을 본격적으로 공부하게 될 텐데, 그 지방자치법을 공부하는 가장 중요한 자세는 이, 이러한 지방자치법은 우리의 대표기관인 입법기관인 국회가 제정한 규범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국회라는 것은 아주 상위 권력기관이긴 하지만 이 국회는 헌법 하위에 놓여있는 혹은 헌법의 가치를 구현하기 위한 권력기관에 지나지 않습니다. 주권자인 우리의 입장에서 본다면 우리는 헌법에서 부여하고 있는 지방자치 정신에 입각해서 이러한 지방자치법을 평가하고 대결하거나 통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게 된다면은 입법기관인 국회, 즉 국가기관인 국회가 만들어 놓은 지방자치법에 예속이 된다는 것은 지방자치가 중앙권력기관에 예속되는 길로 안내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은 본격적으로 이제 지방자치법에 관한 내용들을 공부하게 될 터인데, 이러한 지방자치법의 내용들을 찬찬히 살피면서도 그 이면에서 헌법적 가치로서의 어떤 지방자치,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의 권한, 이러한 것들을 염두에 두면서 비판적으로 지방자치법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예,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